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시 실채점 결과를 기반으로 한 농어촌 특별전형의 배치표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실채점 결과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의 농어촌 특별전형의 주요 대학 지원 가능 점수에 대해 알아봅니다. 입시 컨설팅 전문기업인 김영일 교육컨설팅이 공개한 자료임을 밝혀둡니다. 먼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아주대학교입니다. 나군과 다군에서 농어촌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는 스물세 명을 선발해 삼백사십구 점에서 삼백오십오 점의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자연계는 서른다섯 명을 선발하며 삼백사십칠 점에서 사백이 점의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연계열의 지원 가능 점수가 높은 이유는 아주대학교의 의학부가 이곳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세종대학교입니다. 세종대학교는 농어촌 학생들을 가군과 나군에서 선발합니다. 인문계는 서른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사 점에서 삼백오십육 점의 표준 점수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자연계는 인문계보다 훨씬 많은 칠십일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일 점에서 삼백오십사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숭실대학교입니다. 숭실대학교는 가군, 나군, 다군 모두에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인문계는 서른여덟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일 점에서 삼백오십구 점 사이에 합격선이 형성되어 있으며, 자연계는 마흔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이 점에서 삼백육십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위치한 홍익대학교입니다. 홍익대학교는 전통적으로 다군에서 학생들을 뽑는 대학입니다. 인문계는 열세 명을 모집하며 삼백오십구 점에서 삼백육십사 점 사이에 합격선이 몰릴 것으로 예측되었고, 자연계는 열여덟 명을 선발하며 삼백육십일 점에서 삼백육십육 점 사이에 합격선이 몰릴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학교는 가군, 나군, 다군 모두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는 마흔 명을 모집합니다. 삼백육십 점에서 삼백육십구 점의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자연계열은 마흔일곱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칠 점에서 삼백구십삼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백구십삼 점은 일산에 위치한 동국대학교의 약학부로 추정됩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건국대학교입니다. 건국대학교 역시 가군, 나군, 다군 모두에서 농어촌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는 서른 명으로 삼백육십일 점에서 삼백육십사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연계는 오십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칠 점에서 삼백구십삼 점 사이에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건국대학교 서울 캠퍼스는 건국대학교의 수의예과를 포괄한 개념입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가군과 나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가 오십구 명으로 삼백오십육 점에서 삼백육십삼 점 사이에 농어촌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연계는 사십팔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사 점에서 삼백오십구 점 사이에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는 가군과 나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는 열네 명, 자연계는 스무 명입니다. 모두 합격선은 표준점수 삼백육십이 점에서 삼백칠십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계속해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국외국어대학교입니다. 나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열만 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합격선은 삼백오십칠 점에서 삼백육십이 점 사이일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경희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를 모두 포괄하며 가군과 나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인문계는 마흔한 명을 선발하며 삼백오십팔 점에서 삼백칠십일 점, 자연계는 오십이 명을 선발하며 삼백육십이 점에서 사백이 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사백이 점은 의예과로 추정됩니다. 이것은 국제 캠퍼스와 서울 캠퍼스 모두 포괄한 개념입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두 학생들을 모집하며 인문계 마흔네 명은 삼백육십오 점에서 삼백칠십칠 점 사이의 표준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자연계 서른여섯 명은 삼백칠십 점에서 삼백칠십육 점 사이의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정시 농어촌 특별전형 주요 대학 지원 가능 점수입니다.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입니다. 가군과 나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 서른 명은 삼백칠십 점에서 삼백칠십구 점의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고 자연계 마흔여섯 명은 삼백육십구 점에서 삼백팔십이 점 사이에 합격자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위치한 서강대학교입니다. 서강대학교는 나군에서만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농어촌 인문계 서른두 명을 선발하며 삼백칠십칠 점에서 삼백팔십 점 사이에 합격선이 형성될 것으로 보였으며 자연계는 열아홉 명을 선발하며 삼백칠십오 점에서 삼백칠십팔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계속해서 고려대학교입니다. 서울특별시 성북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전통적으로 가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며 인문계와 자연계 모두 오십팔 명을 모집했습니다. 인문계는 삼백칠십칠 점에서 삼백팔십사 점 사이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였으며 자연계는 삼백칠십칠 점에서 최대 사백사 점까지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어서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학교 역시 고려대학교와 같이 가군에서 학생들을 선발하는 대학입니다. 인문계, 자연계 모두 마흔 명을 선발하고 있으며 인문계는 삼백칠십팔 점에서 삼백팔십사 점, 자연계는 삼백칠십구 점에서 사백오 점으로 고려대학교보다 미세하게 커트라인이 조금 더 높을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대학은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위치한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나군에서 학생들을 모집하며 인문계 스물네 명은 삼백팔십삼 점에서 삼백팔십팔 점 사이에 커트라인이 형성될 것으로 내다보았고 자연계 오십오 명은 삼백팔십이 점에서 최대 사백십 점까지 농어촌 특별전형에 지원 가능 점수가 형성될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대학 수학능력시험 실채점 결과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정시 농어촌 특별전형의 주요 대학 지원 가능 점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